네, 윤관석 의원님은 십구 대, 이십 대, 이십일 대 삼선의 국회의원으로서 현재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간사를 맡고 계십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방금 소개받은 윤관석입니다. 상임위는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국토교통위 간사는 이십 대 때 맡았고요. 지금 이십일 대는 정무위원장을 맡다가 현재 정무위원회에 속해 있습니다. 아, 반갑습니다. 아, 다들 바쁜 시기인데 오늘 이렇게 뜻깊은, 어, 의정 대상, 정명 대상 이런 것들을 또 하는, 주시는 자리를 만들고 또 오늘이 대통령 선거 오십 일 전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디 마이너스 오십인데 또 국민선거 감시단 발대식도 하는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. 오늘 좋은 자리를 만들어 주신 그 한국유권자중앙회 이진용 대표님과 또 뉴스인사이트 관계자 여러분들, 그리고 앞에서 인사 말씀해 주신 우리 최성규 총장님, 인천에서 목사님을 자주 뵀는데 오늘 여기서 뵙게 돼서 더, 더 반갑습니다. 아, 송재호 총재님을 대신해서 아, 말씀해 주신 장영철 또 장혜순 대표님께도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 또 우리 여야 의원님들 많이 오셨는데요. 아, 조정훈 대표님은 직접 오신 것 같아요. 축-, 서면 축사가 아니라. 예, 어, 감사합니다. 아마 제가 그 이번에 정명대상 조직위와 국민선거 감시인단 유권자 정책평가단이 본회의 출석률과 상임위원회 출석률, 입법활동을 평가해 주신 상이라 그런지 뜻깊은데 받게 된 것은 정무위원장을 역임할 당시에 에, 공정경제와 금융소비자 보호 그리고 민생에 주안점을 두고 또 코로나 시기 어려운 부분에 대한 금융적 지원들을 어, 중심으로 해서 의정활동 부분들이 평가받은 게 아닌가 이렇게 부족하지만 판단하고 있습니다. 여러 가지 관련한 법들이 에, 발의됐고 진행도 됐고 통과도 됐고 했습니다. 아, 최근에 논란이 되고 있는 뭐 플랫폼 관련한 부분들도 있고 가계부채 관련한 부분들도 있습니다. 아, 더욱더 오늘 상을 주신 것을 계기로 해서 아, 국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민생에 역점을 둔 의정활동을 하라는 취지로 받아들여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소중한 상 주신 게 감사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